실시간 온라인 강의를 듣다가 이랬던 경험 다들 있으신가요? 이런 곤란한 상황에 처했던 벗들을 위해 우리 이화여자대학교는 온라인 러닝 스페이스를 마련했습니다. 벗들이 자유롭게 소리내 수업에 참여할 수 있는 1인 학습 공간도 있고요. 이화인이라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공용 PC는 물론 개인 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 책상까지 있습니다. 우선 1인 부스부터 살펴볼까요? 온라인 러닝 스페이스의 1인 부스에는 이렇게 공용 PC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른 스터디 카페나 독서실에 있는 1인 부스보다 공간이 비교적 넓은 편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공용 PC와 개인 스마트 기기도 함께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온라인 러닝 스페이스 내 모든 책상에서 충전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수업 들을 때 컴퓨터에 배터리가 없어서 걱정할 일은 없겠네요. 그리고 소파 좌석도 있는데요. 스탠드도 구비되어 있을 뿐더러 충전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나 좋은 온라인 러닝 스페이스 어떻게 이용하냐고요? 공용 PC 좌석만 열람실처럼 지정 좌석제로 운영될 계획이고 나머지 공간은 라운지처럼 자유롭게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온라인 강의를 위해 공간을 마련한 건 수도권 소재 대학 중 우리 이화여자대학교가 최초라고 하는데요. 학생들의 학습권을 최대한 보장하려고 노력하는 우리 학교의 도움으로 벗들이 조금 더 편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근데 온라인 러닝 스페이스 너무 길지 않아? 그래서 오늘까지 온라인 러닝 스페이스 명칭 공개 모집을 한다고 하니까요. 좋은 아이디어가 문득 떠올랐다 하시는 벗들은 바로 더 포트폴리오에 들어가셔서 이와 같은 방법으로 아이디어 나눠주세요. 이화여대에는 정말 특별한 가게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화인의 나눔 가게인데요. 이화인의 나눔 가게는 우리 이화인들이 나눔한 옷과 책과 잡화 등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최상의 물건 상태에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매년 이화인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또 의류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우리 졸업생벗들이 거의 매년 미사용 의류를 대량으로 기증해 주신다고도 해요. 특히 올해 나눔 가게에는 최근 품절 대란을 일으켰던 랭앤루 새 옷 약 500벌을 저렴한 가격에 판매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랭앤루는 이화여대 졸업생이 창업한 브랜드입니다. 또 스파오와 미쏘에서 온 새 옷 2,000벌 정도와 EM 한방 미용비누 1,000개가 아주 착한 가격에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벗들이 상품 질에 비해 가격을 너무 낮게 책정해서 관리자분들이 깜짝 놀랄 정도라고 하니까요. 학교 오는 날에 이화인의 나눔 가게에 한번 들러서 둘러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만약 평소 쓰지 않는 이런 물건들이 있다면 여기로 한번 기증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EUBS 좋아요, 구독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봐요. 안녕!